안녕하세요. 청약 전문가 월용이입니다. 오늘은 방배 6구역 재건축 단지 래미안 원페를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영상이 많이 안 올라왔죠. 연말 연초에 괜찮은 청약단지가 없었기도 했고 최근 유행이었던 독감에 온 가족이 걸렸습니다. 몸은 아프지 않았는데 컨디션하고 목소리가 계속 엉망이네요. 그래도 래미안 원페를라는 강남권 청약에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기 때문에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강남권 청약과 비교할 필요가 있어요. 총 8개 단지를 분양했습니다. 메이플자이 1월달을 시작으로 작년 말에 아크로 리치카운티까지 분양을 했습니다. 강남은 다른 서울의 정비사업도 마찬가지지만 조합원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일부 단지는 40%대에 있었고 그 외의 단지는 일반 분양 비율이 총 세대수에 비해서 굉장히 적었어요. 다행히도 이번에 래미안 원페를라는 44% 정도의 총 세대수 대비 일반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쪼개지잖아요. 일반 분양 수가 어느 정도 있어도 결국 절반은 특별 공급, 절반은 일반 공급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어느 한쪽에 힘주어서 청약을 하시는 분들께는 그 수가 더욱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이번 분양은 방배에서 세 번째 분양이죠. 물론 과거 2010년도 후반대에 방배 그랑자이나 그 전에 분양했던 아트자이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최근 사이에서는 세 번째 분양이다. DH 방배하고 아크로 리치카운티 이 두 개 단지의 평당 분양가는요 6,500만원, 6,600만원대였고요. 이번은 6,800만원대입니다. 분양가가 매년 조금씩 오르고 있다. 그 사실을 인지하셔야 되겠고 전용 84제곱 기준에서 분양가를 보면 24억 5천까지 갑니다. 아직 서울에서는 10만 명 이상의 청약자 단지는 보이지 않지만 가장 많은 수가 참여했던 단지는 바로 원펜타스였죠. 2021년 래미안 원베일리 분양할 때까지만 해도 3만 명대가 강남에서 가장 많은 청약자 수를 기록했는데 지금은 2배에서 3배가 기본이 되었습니다. 커트라인도 살펴보면 69점에서 79점, 69점에서 77점, 만점 점수도 종종 보입니다. 65에서 74점, 69점 미만의 점수로 당첨자가 나왔던 굉장히 드물었던 단지. 청담 렐은 전평형 74점 최저컷, 81점까지 갑니다. DH 대치 에델루에서는 69점부터 74점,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소형평형도 69점, 최대 74점까지 갑니다. 가장 최근 분양했던 아크로 리치카운티 69점부터 72점. 이렇게 보면 최저컷은 69점을 누구나 예상할 수가 있어요. 요즘은 뭐가 이슈죠? 네, 69점에서도 가입 기간 순에 따라서 가점자를 선발한다. 중요한 팁이 하나 있는데 주택청약 종합저축은 2009년도 4월부터 가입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2025년 1월 만 15년 된 통장이 가장 오래된 통장입니다. 지금까지 강남에서 69점 동점 컷으로 가입 기간을 살펴보게 되면 전수조사를 한 건 아니고 저희 멤버십의 당첨자분들 또는 여러 SNS에서 보이는 가입 연도 등등을 따져보게 되면 17년에서 20년 정도는 돼야지 69점 동점자에서 비비볼만 하다라는 겁니다. 이런 연차가 되려면 청약 예금 시절, 부금 시절부터 가입을 했어야 되고 또는 주택청약 종합저축의 가입자라도 부족한 연수를 부양가족 4명, 즉 70점 이상으로 채워야지만 따라잡을 수 있는 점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당첨되기 어려운 사실을 인지하고 접근해야 된다는 점. 기본 정보 살펴볼게요. 입주 예정 가장 눈에 띕니다. 앞으로 10개월 후에 입주를 시작합니다. 강남권, 즉 고가주택이 많은 곳에서는 빠른 입주가 굉장히 좋은 조건이에요. 왜냐하면 비과세가 되지 않고 고가주택 12억 이상에서 양도를 할 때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게 되는데 보유와 거주를 해야 각각 4%씩 매년 공제를 받습니다. 이렇게 10년을 받게 되면 80%의 공제를 적용받아서 양도세 절감 효과가 있는데 등기 이후, 즉 잔금 이후부터 이 날짜가 기산되기 때문에 과거에 분양했던 단지들의 2년 후, 3년 후 입주 기간보다 1년이 채 안 돼서 입주하는 래미안 원페를라의 경우는 장기 보유 특별공제율을 더 빨리 적용받아서 더 유리한 세금 위치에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강남권의 계약금은 20%죠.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전매 제한은 3년. 그러나 입주하고 나서부터는 팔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당장 파실 분은 없겠죠. 분양가를 보면 59, 84, 106, 120. 59에서는 발코니 확장비 더해서 18억 이상까지도 가고 84 타입은 최대 분양가 24억 5천, 약 25억 원까지 갑니다. 106 타입은 30억 원, 120 타입은 32억대까지 갑니다. 분양 마진 있죠. 제가 멤버십에서 자주 설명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방배 가격은 신축 기준에서 잠실, 개포와 동일하다. 여기서 신축 아파트가 있는 동네는 어디죠? 예, 개포죠. 개포의 신축 가격을 가지고 방배를 해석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방배는 아직까지 대장급 단지라고 보이는 단지는 방배 그랑자의 한 개뿐이죠. 그마저도 거래량이 많이 찍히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호가와 시세가 조금은 그 패턴이 빈약해 보입니다. 그 데이터를 개포에서 끌어와도 된다는 사실. 그래서 전용 84 기준에서 32억, 33억 정도 하다 보니까 빼면 얼마 정도 벌 수 있는지 나오는 것이죠. 7억, 8억 이 정도 시세 차익을 예상합니다. 강남권 청약에서 제가 주로 발라드리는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에서의 각각 물량입니다. 일단 482세대 분양 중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 물량 나눠져 있고요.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추첨제, 59 타입은 40%의 가점제가 있죠. 84 타입은 70%, 85제곱 초과는 80%의 가점제, 나머지가 추첨제고요. 추첨제에서 25%, 즉 4분의 1이 1주택자 추첨제 물량입니다. 들러리 역할을 하면 안 되는 별도 타입을 표기했습니다. 특별공급 숫자를 먼저 보게 되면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는 전용 85제곱 이하까지만 있고, 다자녀와 노부모는 그 초과 물량도 있지만 워낙 공급 세대수가 적어서 한 개 타입만 존재합니다. 다자녀 특별공급은 서울과 수도권에서 각각 50% 배정을 가져가고 100점 만점에 85점 이상은 되어야 당첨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혼부부는 작년부터 신생아 우선, 신생아 일반이 신설되면서 총 5단계까지 물량을 쪼개게 됩니다. 단계별로 물량이 없는 것도 있죠. 이렇게요. 1단계 15%, 2단계 5%, 3단계 35%, 4단계 15%, 나머지 30%를 추첨제로 뽑지만 앞단에서 올림으로 배정 물량을 줍니다. 5%만 되더라도 이 두 개를 공급하는 84C의 경우 5%를 곱하면 0.1세대죠. 이걸 올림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 개 세대가 배정 세대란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이 들어갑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 공급량에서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19%고요. 생애 최초는 9%입니다. 그래서 신혼부부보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의 물량이 확실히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계별로 물량이 없는 타입이 더 많아집니다. 확인. 많은 분들이 중도금 이자 금액을 궁금해 하십니다. 직접 수기로 계산할 수 있지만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84D타입의 분양가를 기준 금리 4%를 예시로 들어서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가 10개월에 입주를 하면서 중도금 이자 후불제가 아니라 매월 이자를 납부해야 되고, 매월 이자가 입주할 때까지 총 얼마가 드느냐, 24억 5천만 원의 분양가를 기준해서 약 2,100만 원이 든다는 얘기입니다. 대략적인 규모를 알고 매월 지불해야 된다. 강남권에서 어느샌가 기본이 되어버린 내용이죠. 중도금 1회차분 4%를 계산했을 때 월 이자가 약 81만원대가 나옵니다. 1차 중도금 4월, 2차 5월, 6, 7, 8. 6회차는 현금 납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50%를 받을 수 있는 중도금 대출까지만 회차를 기록했습니다. 1차 중도금 대출 받은 4월달 것은 5월달 한 달이 지난 상태에서 80만원 정도로 이자 내겠죠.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80으로 씁니다. 6월달에는 1차분 80에다가 2차분 80만원, 7월달에는 이렇게, 8월달에도 이렇게, 지금 9월, 10월, 11월까지 이런 식으로 계산을 누적해서 가다 보면 이자가 어느 정도 계산이 됩니다.
분양가가 더 적은 59 타입, 더 높은 100 타입 이상 중대형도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지는 너무 좋으니까 굳이 설명은 하진 않을게요. 나중에 DH 방배하고 래미안 원페를라의 가격대가 비슷하게 형성이 될 겁니다. 래미안에서는 동호수 배치도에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가독성이 매우 떨어집니다. 특이사항이 있다고 하면 각 타입별로 최대 일반 분양 층수가 나눠져 있는데 정리를 빠르게 하면요. 59A 타입은 최대 5층, 84A 타입 5층, 84C 5층, 84E 타입도 5층까지가 최대 층수입니다. 120 타입은 1, 2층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타입들은 중층 또는 고층까지도 남아있어요. 이게 단지 동호수 배치도에서 보여지는 것이죠. 101동도 보시면 106B 타입은 중층까지 있고 A타입이 2, 3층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120 타입도 2층, 1층, 2층. 대부분이 필로티인데 103동에 3호 라인만 1층에 있네요. 104동 전부 다 중층까지 있지만 A타입은 5층까지. 마찬가지 E타입, A타입, E타입, A타입, E, E. 59A도 5층까지 있는 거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고 2단지에서도 E, 59A, E타입, 59A 이렇게 저층 위주로만 일반 분양분 남아있다. 보시면서 별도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평면도 짧게 볼게요. 59A 타입은 1단지하고 2단지에 있는데 주로 2단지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3베이 판상형, 주방 너비는 괜찮지만 길이가 조금 짧죠. 전형적인 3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59B 타입은 타워형이에요. 드레스룸이 넓어요. 상당히 괜찮고 다용도실도 넓습니다. 59C 타입에서 정말 놀랐는데 드레스룸이 웬만한 알파룸 크기 이상의 공간입니다. 방이 더 필요한 가정의 경우는 드레스룸 대신에 슬라이딩장을 이런 식으로 짜고 드레스룸은 시스템을 없앤 다음에 별도의 공간으로 방을 짜놓아도 되겠습니다. 3베이 판상형 드레스룸 작게 있습니다. 84B 타워형 드레스룸 역시 작게 있고요. 84C는 4베이 판상입니다. 드레스룸 괜찮아요. 현관 창고도 여유가 있습니다. 모범적인 4베이 판상형이죠. 84D 타입 3베이입니다. 84E 타입 4베이 판상. 106 타입으로 가면 공간이 굉장히 넓어지죠. 약 43평형입니다. 방 하나가 위쪽으로 가 있고요. 현관 창고, 드레스룸이 좁은 게 살짝 아쉽지만 나머지 공간을 슬라이드장을 짜놓아서 부족한 수납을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106B 타워형인데 침실 3 옆에 별도 공간이 있습니다. 창고로 써도 되고 조금 리모델링 한다면 문을 이런 식으로 달아서 드레스룸으로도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20 타입 약 48평형입니다. 눈에 띄는 것은 넓은 주방하고요. 침실에서 드레스룸이 양방향으로 쪼개져 있는 부분, 부부가 사용한다고 하면 각각 사용하시면 되겠죠. 강남권에서는 커뮤니티 시설을 좀 살펴보게 되는데요. 수영장이 있나 없나를 먼저 보게 되고 수영장이 어느 위치에 있나 살펴보게 됩니다. 보통 수영장은 가장 넓은 블럭에 있게 되는데 래미안 원페를라 같은 경우는 1블럭이 아닌 2블럭에 있습니다. 수영장 확인되었죠. 나머지 게스트 공간, 파티룸, 스카이 라운지 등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래미안 원페를라 청약 분석을 마쳤는데 69점에서 74점 사이에서 커트라인 형성될 것은 누구나 예상 가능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각 타입별로 몇 년차 통장이 69점 만점에서 어떻게 갈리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아마 상담자들에게는 뾰족하게 타입을 골라드릴 것 같고요. 멤버십 회원분들께도 어느 정도 가이드를 드린 상태입니다. 앞으로 방배에서 청약이 몇 개 남아있어요. 하우징 헤럴드에서 최근에 기사를 매우 상세하고 좋게 써줬는데 방배 쪽 정비사업을 싹 정리했습니다. 이중 착공이 들어간 단지를 제외하고 철거 중이라서 가장 빠르게 일반 분양을 볼 수 있는 단지는 방배 13구역과 14구역, 위치는 이쪽, 이쪽, 그 다음 신동아 아파트 이쪽에 있습니다. 누구나 반포, 대치, 청담을 원하지만 그래도 방배에서 어느 정도 타입을 해야 되는 청약통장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의 당첨을 DH 방배에서부터 쭉쭉 이끌어 왔습니다. 큰 욕심 내지 마시고 적당하게 타협하셔서 만족감의 70에서 80% 정도만 충족을 해도 청약에서는 200% 이상 충족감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당첨을 기원합니다. 이상 월용이었습니다.